막 들어왔는데 진짜 별거 없으면 어떡하지? 좀 실망할지도. 어? 오! 근데 제가 여기 왜 왔죠? 미역을 캐서 뭐야. 방사능 슈트를 만들게요. 좋아, 가자. 바로 옷을 제작을 해야 합니다. 옷을 만들려면은 첫 번째 섬유그물을 만든다. 섬유그물을 하나 더 만든다. 방사선 방호복. 와우. 오, 좋아. 강해졌습니다. 맨손으로도 싸울 수 있어. 부패한 미역덩굴 표본. 먹어서 없애요?
맛있다.
This is Avery Quinn of Trading Ship Sunbeam. Aurora, do you read? Over. Nothing but vacuum. These Alterra ships.
어?
They run low on engine grease, send an SOS, you offer to help, they don't pick up. Aurora, I'm out on the far side of the system. It's going to take more than a week to reach your position.
일주일?
Do you still need our assistance? Over. I'll try them again tomorrow. Damn charter's gonna have us blowing our credits running errands for Alterra. See what the long-range scans pick up in the meantime.
일주일이나 걸린다고요? 이제 저거 하러 갑시다. 저기 동굴 들어가 보자. 이렇게 위험해 보였던 저 동굴 있죠? 부유고기요? 이건가요? 이거? 이 부유고기 이거? 얘 손에 집어요? 얍. 호자. 오, 귀여워. 손에 들었습니다. 부유고기. 입에 집어넣으면 될까요? 귀여우니까 우리 시글라이드 말고 이거 들고 다닙시다. 여차하면은 그냥 추적자한테 미끼로 주고 던지고 도망가면 되니까 훌륭한 생존 수단이 될 수 있어요. 우리 육발이는 무슨 맛일까? 먹어볼까? 부유고기 영양8 수분 -9. 먹어서 함께하자.
맛있다.
아, 맛있다. 네, 육발이와 저는 한 몸이 됐습니다. 이제 무섭지 않아요? 수대식 탑승물 제작기. 오! 이게 뭐, 뭐야? 어? 나 여기 처음 와보는 데죠? 신기한 거 발견. 이 잔해물 뒤로 숨겨진 동굴 같은 게 보였어. 이거 봐. 오, 오, 천천히.
Passing 100 meters. Oxygen efficiency decreased.
나 엄청난 거 찾아낸 걸지도?
오, 진짜 생각보다 별게 없는데? 진짜 별거 아니었고. 올라갑시다. 가면서 틈틈이 석영 파밍이나 합시다. 동굴 돌아다니면서. 그리고 산소 탱크를 업그레이드 시킨 다음에 저기를 가보는 거야. 어? 다 만들었다. 이러면 저 이제 시모스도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뚜뚜뚜. 점점 힐링 게임이 돼가고 있어. 어? 동굴이다. 석영! 석영!
Detect distance of the
안에 거. 뭐야 여기? 저 되게 위험한 곳 들어온 것 같은데요? 우와! 이쁜데? 여기가 석영 노다지네. 어디 보자. 아, 신호기 여기 있다. 자, 이름. 이름 뭘로 하지? 이름. 석영 노다지. 좋아요. 아무리 생각해도 내 네이밍 센스는 정말 좋은 것 같아. 가서 빨리 산소통 업그레이드 하자. 산소통 업그레이드하고 배터리 3개 챙겨서 아까 그 깊은 동굴 들어가자. 바로 제작을 합시다. 어? 휴대식 탑승물 제작기도 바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잘하면? 고용량 산소 탱크. 와! 우와, 강해졌어. 강해진 건가? 뭐 좋아졌어. 아, 이게 있어야지 이제 100m 밑으로 내려갈 수 있나봐요. 지금 필요한 게, 와, 엄청 많네. 필요한 게. 휴대용 모시기 저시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거 휴대식 탑승물 제작기. 와우! 나도 이제 타고 다닐 수 있는 거야? 이상한 거? 바로 올라와서 설치해보자. 궁금하니까. 와, 근데 밤에 보니까 더 이쁘다. 가끔 터트리는 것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해. 이거는 근데 어디다 설치하는 게 좋을까요? 어디다 설치할까? 좀 고민 좀 해봐야겠는데? 물속에 있어야 됩니다. 탑승 제작기를 설치하기. 설치! 오! 어? 회수하면 안 되는데? 바로 옆에다 못 만드나요? 어, 됐다. 와우! 와, 뭐야? 와, 여기서 시모스 만들 수 있어. 배선도구. 어, 좋았어.
Aurora, this is Sunbeam again. We just picked up a massive debris field at your location. I didn't know how bad, how many of you... I didn't know. We're now en route to your location.
빨리 나 구해줘.
We're gonna bring you home.
그래.
Sunbeam out.
나 무서워.
What else can I say? The only time I parked a rig this big on a rock that small was in VR, and I blew it. It's a bad option, all right, but so are all.
그거 캐와야 돼. 미역 캐와야 돼요. 미역. 영차. 영차 두 개면 되지. 와, 미역을 캐왔으니까 기본 자원 섬유그물 하나 더 만들어. 아니네, 두 개 필요하구나. 그러면 이제 재호흡기. 와우. 어? 근데 이거 재호흡기가 더 좋은 건가? 방사능 보호가 더 좋은 건가? 그걸 모르겠네. 재호흡기는 내려갈 때 필요한 거고 방사능이 얘가 이제 오로라호에 가까이 갈 때 필요한 것 같은데 보니까 모르겠네. 들고 다녀? 자, 일단 우리가 지금 만든 거 재호흡기 만들었고 탑승물 제작기 만들었고 CMOS 만들어야 되고요. 생체 반응로, 뭐 별의별 게 다 있다. 아쿠아리움 뭐야? 뭐 이제 만들 수 있는 게 사실 저거밖에 없네요. 지금 CMOS를 바로 만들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티타늄 2개 만들려면은 티타늄이 10개가 있어야 되죠. 내려가서 티타늄을 가져오는 거야. 어디 보자. 여기서 티타늄 하나, 둘, 셋, 네 개. 그리고 여기서 티타늄 2개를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빨리 줘, 빨리 줘. 다음에 이 power cell 실리콘 고무가 필요해. 실리콘 고무에서 power cell을 만들어서 이제 CMOS 재료를 다 모았다. 좋아. 그러면은 아까 제가 그거 어디다 설치했죠? 아, 여기 있다. 여기서 CMOS를 만들어 버리는 거지 그냥.
The is a fast, safe mode of transport, but remember that swimming is good for your joints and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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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만들어지는 거야? 가야 돼. 내 CMOS, 내 첫 차. 첫 차는 중고로 뽑아야 되는데 신차로 뽑아버렸어. 와,
Welcome aboard, Captain.
와, CMOS다. 어? 나 벌써 고장났는데? 소금으로 절인 음식, 절인 피부. 포드 수리 덜 됐다고요? 포드요? 어? 그러네? 헐.
저 이제서야 정상이 된 겁니까? 지금까지 반쪽짜리 포드에서 생활하고 있었다니. 제가 드디어 시모스까지 만들었기 때문에. 근데 이 시모스를 충전하는 방법을 모르겠네. 예, 수리. 얘는 power cell 같은 걸로 충전할 것처럼 생겼단 말이지. 이쁘다 이뻐. 내 첫 차. 너무 이쁘다. Power cell 여기 밑에 교체 구멍이 있어요? 시모스에? 여기? 오, wow. Power cell도 하나 만들어서 다녀야겠네요. 와, 이게 엄청 들어가네, 전기가. 구리가 어마어마하게 필요한 거네. 구리가 진짜 많이 중요한 아이템이었구나, 너. 옆집 게임에서는 거의 쓰지도 않는 건데. 와, 배터리 4개 만들 수 있어요. 배터리 4개 만들어서 power cell 하나, 배터리 2개 들고 다니자. 라디오.
This is Officer Keen in Lightpod 19. The captain is gone.
어?
I have assumed command. The last thing the captain did was give me coordinates for dry land. We regroup 1.5 kilometers southwest of the crash site. Stay together and good luck. This message will now repeat.
Rendezvous coordinates corrupted. Transmission origin coordinates downloaded.
어?
Signal location uploaded to PDA.
신호가 발생된 좌표를 다운로드했습니다. 와, 300m. 마지막 신호를 보낸 곳. 엄청 멀어요. 일단 그금 중요한 게 저기 오로라호까지 가보는 게 중요하냐, 아니면은 저기에 찍혀있는 이등장교 킨이 중요하냐, 그게 문제인데, 저는 일단 제가 먼저 찍어놓은 동굴부터 갔다 올게요. 저 동굴이 너무 가고 싶었어 아까부터. 여기가 제가 발견한 동굴입니다. 뭔가 엄청나게 커 보여요. 막 들어왔는데 진짜 별거 없으면 어떡하지? 좀 실망할지도. 어? 오! 어? 나 여기 들어와도 되는 거예요? 나 조금 위험한 데 들어온 것 같은데? 여기 시모스로 와야 돼요? 오! 나중에 오자. 무서우니까. 저기도 시모스로 가는 게 나으려나요?
왠지 더 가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든단 말이지, 여기로. 뭐라 해야 될까? 약간 내 본능이 말하고 있어. 저기로 맨몸으로 가면 분명히 무슨 일이 생긴다고 내 본능이 소리치고 있어요. 시모스 타고 옵시다. 우리 시모스 고사도 안 지내고 바로 운전하겠구만. 아니다, 고사를 지내자. 여기 또 생각해보니까 널린 게 물고기잖아. 맞네. 물고기를 잡아서 고사를 지냅시다. 자, 이 친구로 고사를 지낼 겁니다. 되게 턱이랑 수분 때문에 신경을 되게 많이 쓰고 스트레스 받을 줄 알았는데 널리고 널린 게 음식이랑 물이라서 막 그렇게까지 신경이 안 쓰이네. 게임이 편해요. 고사 지내야 돼. 이따가 구우는 고기를 2개 버려. 운전 잘 되게 해주세요. 뭐야. 갑시다.
Welcome aboard, Captain.
첫 탑승기 가자. 우리 저기 갑시다. 2등 장교 킨이 마지막 신호를 보낸 곳? 잠깐만. 잠깐만요. 나 이거 뭘 부딪혔길래 7%나 난 거야? 어? 음? 뭘까요? 내가 운전을 못하는 건가? 어? 잠깐만요. 엄청 밑에 있는데요? 나 가도 되는 거 맞아요? 나 무서운데? 어디에 있는 거야? 저기 있어요. 저기. 2등 장교 킨. 여긴 거 같은데요? 아닌가? 진짜 완전 밑에 있다 저거. 나 좀 무서운데? 오! 오, 안 가고 싶어요. 어떡하지? 아, 괜찮은 거죠? 아무것도 안 나오는 거지? 제발. 무서워. 바닥을 잘 기어다닙시다. 저는 선량한 시모스입니다. 건들지 마세요. 어?
Warning, maximum depth reached. Hull damage imminent.
뭐야, 내려가면은 고장난다는데요? 여기 세워두고 가야 되나? 데이터 박스. 뭘까요? 탑승물 업그레이드 콘솔.
New blueprint acquired.
오! 염산? 열발전기. 얘 뭐야? 열발전기. 와, 뭔가 많이 얻고 있어?
New blueprint.
나? 어? 슈트 어뢰 8 파편. 프라운 슈트. 문풀. 여기 완전 노다지네. 웬만한 거 다 있는 것 같은데요? 뭐야 이거? 나비 엄청 커. 어뢰 8 또 있네. 헐, 다 모았다.
New blueprint diversity in this region is unusually low.
이 지역의 생물 다양성은 다른 지역보다 훨씬 낫습니다.
Course, I know.
왜 그래 무섭게. 왜 겁주고 그래. 시모스를 업그레이드를 하고 와야 되나? 더 내려가면 고장난다고 하니까 일단 가볼까? 210m면은 시글라이더로 갈만하잖아요? 그죠? 안. 오, 금. 세일 광맥이라는 걸 새로 발견했어요. 뭐야? 해골물 뭐야? 시글라이더 꺼져 있었어. 어떻고? 뭐예요? 젤주머니. 젤주머니. 젤주머니라는 새로운 걸 얻었습니다. 여기 밑에 가면은 금광석. 뭐야 이거? 파워셀 충전기. 어? 나한테 제일 중요한 거 아니에요 이거? 나한테 제일 중요한 거. 파워셀 충전기. 다 얻었다. 이제 배터리를 막 만들어서 고생할 필요가 없어졌다.
New blueprint acquired.
이상한 거 발견. 루비. 나머지 다 버려. 오, 루비라는 새로운 걸 또 얻었다. 어? 뭐야 이거? 새로운 거 발견. 매우 매우 새로운 거 발견. 왠지 뭐야 이거? 외계순환기구. 외계순환기구.
Remember that the materials you gather are the property of the Alterra Corporation.
다이아몬드 뭐야? 다이아몬드 얻었다.
You will be liable to reimburse the full market price.
전 부자가 됐습니다. 이 다이아몬드는 제가 지구로 돌아갈 때까지 아껴놨다가 돌아가서 팔게요.
Your current bill stands at 3 million credits.
인벤토리 창이 거의 다 찼네. 젤주머니를 굳이 지금 안 모아놔도 될 것 같아. 이 아이템 자체가 되게 많이 나오네. 파워셀 충전기. 좀 이제 티타늄 같은 거 그냥 버려야겠다. 금 필요하고 소금 덩어리 버려. 아야야야야야야야야, 누구세요? 나와 나 임마. 오 뭐야 쟤. 어이 뭐야, 물렸어. 아퍼. 뭐 여기서 더 이상 얻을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아요. 보니까. 그냥 돌아갈까요 슬슬? 무서우니까. 그거 하자 이제. 저 누구였죠? 킨 아저씨. 네, 킨 아저씨 구하러 갑시다. 오! 문풀 완성!
New blueprint acquired.
와, 아까 그 아저씨가 나한테 그 구조해달라고 보냈던 게 가깝네. 아, 숨 만땅으로 채우고 200m만 안 내려가면 되잖아요. 그죠? 여기다가 주차해놓고 여기다가 이쁘게 이렇게 주차해놓고 여기 바로 밑에거든요? 갔다 올게요. 벽에 붙어가자. 무서우니까. 아무것도 안 보여.
뭐야 이거? PDA.
Integrating new PDA data.
아저씨 문 좀 열어봐요.
Signal location uploaded to PDA.
PDA. 얻을 수 있는 거 없나요?
Integrating new PDA data.
더 없어요?
Integrating new PDA data.
납. 와, 이거 뭐야 이거? 와, 큰 리튬. 찾았다. 있었네. 그냥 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초고용량 산소 탱크.
New blueprint acquired.
와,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제일 중요한 거였네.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
30 seconds.
돌아갑시다. 돌아가야 돼. 무서우니까 가자. 집에. 집에 가자. 와, 진짜 그냥 공포인데? 공포 그 자체인데? 와, 다시 파래지고 있어. 심신의 안정을 되찾고 있어. 무서웠다 진짜. 아, 라디오나 들읍시다.
This is Sunbeam. You know Aurora. We're from a little transgov on the far side of Andromeda, and we have a saying there. There's no bad without the good, no good without the bad.
어?
Sounds like you tasted a bunch of the former, but that only means you're overdue a whole lot of the latter. Might just be we're in. We're scanning for somewhere to park. We'll be in touch when we find it.
착륙 지점 좋아요.
Sunbeam out.
그러니까 구해줄 테니까 뭐 달라는 거잖아, 나쁜 놈아. 도구에서 주거지 건축기.
The Builder tool is designed to construct habitats.
와, 됐다. 주거지 건축기를 만들어버렸다. 저장. 이제 이 주거지 건축기를 사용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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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해. 와, 집 만들 수 있는 거야? 너무 좋은데? 여쯤 괜찮지 않을까요? 여기쯤? 여기 괜찮은 것 같은데? 방사능 감지됨. 오, 여기 좋은 것 같아. 평평하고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가 앞으로 우리 집이 될 겁니다, 여러분. 와, 됐다. 들어갈 수 있나? 대박.
Warning, emergency power only. Oxygen production offline.
어? 산소가 없다고? 아, 전력이 없으니까. 맞네. 태양광 패널이랑 이것저것 설치를 해야 되는 거구나. 오늘 그래도 문풀까지 만들고 할 거 많이 했네요. 문풀에서 프라운슈트 만들고 오로라호까지 가는 걸로 한번 목표를 잡아봅시다. 오늘은 여기까지.